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커피싹조의 배수환,
박찬혁입니다.
네, 저희는 커피 찌꺼기 식물에게 약일까? 라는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우선 아래 보시면 커피 찌꺼기의 식물 생장 억제 요인 분석이라고 써져 있는데, 저희는 커피 찌꺼기의 식물 생장에 관한 도움에 대한 사실은 밝혀진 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고 오늘날 사람들이 커피 찌꺼기를 비료와 같이 사용하는 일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커뮤니티나 블로그에서 발견한 커피 찌꺼기 사용에 대한 후기가 항상 좋지만은 않았는데요. 우리 조는 이와 같은 문제가 대중들의 잘못된 커피 찌꺼기 사용의 원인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였고요. 따라서 저희 조는 커피 찌꺼기를 식물 생장을 위해 사용을 할 때 사람들이 놓치거나 실수한 점들을 찾아서 이에 대한 화학적 원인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때 조사할 사항은 커피 찌꺼기를 식물 성장을 위한 용도에 맞게 가공할 때 주의할 점과 이를 어길 경우 발생하는 화학적 작용으로 인한 문제점에 대해서 찾아볼 것이며 이를 해결하고 보완할 방법을 탐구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설 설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커피 찌꺼기로 인한 토양의 산성화는 식물 생장을 저해할 것이고, 두 번째, 커피 찌꺼기를 말리지 않고 토양에 섞을 경우 염류 직접 현상이 일어나 식물 생장을 방해할 것이고, 마지막으로 인스턴트 커피 및 커피 찌꺼기에 포함된 카페인과 아크릴아미드는 식물 생장을 저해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발표를 진행하며 시청자분들이 앞서 알아야 할 이론적 배경이 있다고 하면요. 염류 직접 현상과 토양의 pH를 들 수 있겠는데요. pH는 많은 사람들이 알지만 염류 직접 현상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사람들이 상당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속에 있는 이온들이 입자 표면 주변에 모여든다는 현상을 염류 직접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는 입자 표면과 물 분자 간의 입력과 전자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발생하며 전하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발생하며 입자 표면 주변에 모인 이온들은 전하가 중성화되기 때문에 입자와 물 분자 사이의 상호작용력이 줄어들어서 입자가 용액 내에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론적 배경을 살펴보았고요. 네, 다음은 실험 설계입니다. 강낭콩을 대상으로 커피 찌꺼기의 영향을 확인할 텐데 각 화분에는 두 개의 강낭콩을 심을 것이며 화분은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일반 토양, 그리고 말린 커피 찌꺼기와 토양을 9대1로 배합한, 그리고 세 번째로는 7대3으로 배합한, 네 번째로는 7대3으로 배합한 것에다가 석회가루를 포함시켜서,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말리지 않은 커피 찌꺼기와 토양을 9대1로 섞고, 여섯 번째는 인스턴트 커피와 토양을 7대3 비율로 섞었습니다. 그리고 2일 간격으로 성장을 측정하며 2주일간 실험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들이 예상한 결과들인데요.
커피 찌꺼기의 사용으로 인한 토양의 산성화가 다량의 커피 찌꺼기 사용 시에 일어나는 식물 성장 억제 요인이라면 석회가루를 사용함으로써 토양의 pH를 높여 해결할 수 있으며, 이는 더 많은 식물 흡수 가능 영양소를 제공하여 커피 찌꺼기의 사용 효율을 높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석회가루를 사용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여기서 토양은 이제 커피 찌꺼기를 사용할 경우 산성화가 되어 있어서 이제 이것을 너무 pH의 농도가 너무 낮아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석회가루를 이용함으로써 염기 좀 더 pH를 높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첫 번째 가설에서 등장했듯이 커피 찌꺼기로 인한 토양의 산성화가 식물 생장을 저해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말씀 그대로 커피 찌꺼기를 많이 섞을수록 토양은 산성화되고 pH는 낮아지게 됩니다. 석회가루를 사용함으로써 이 석회가루는 pH가 높은 염기성인데요. 따라서 pH를 조절함으로써 저희는 이 가설로 제시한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해보고자 하고요. 그리고 다음 예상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커피 찌꺼기를 말리지 않고 식물에 제공하는 것은 염류 직접 현상을 일으키며 식물이 흡수해야 하는 염류 등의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막아 오히려 식물 성장을 방해할 것입니다. 그리고 커피 찌꺼기에 포함된 아크릴아미드와 카페인은 식물 성장에 유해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제시되는 것은 실험 과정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커피 찌꺼기로 인한 토양 산성도 증가 항목을 살펴보기로 합시다. 저희는 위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강낭콩 성장 곡선으로 X축은 일수, Y축은 강낭콩의 키,